네, 이번에는 시장의 판을 읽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KR리서치 김대준 대표 함께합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코스피 지수가 장 초반에 한 2700선을 회복을 하더니 아쉽게도 지금 상승폭이 많이 좀 둔화되면서 2691포인트 선 지나고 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1% 넘는 상승 흐름에서 0.9%까지 줄었습니다. 장 초반에 시작이 굉장히 좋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계속 우리 시장은 정강후양인 것 같아요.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시장도 그렇고 지금 핵심적인 상승의 요소 중에 부족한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거래대금이 늘어나지가 않아요.
거래대금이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시장도 어제 거래대금이 제 기억상으로 한 9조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지난 7월에 거래대금이 일반적 수준에서의 상황이 12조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은 거래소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코스닥이 아니고 거래소 시장, 네, 코스피만 말씀드린 건데 지수가 최근에 매물 영역을 돌파하면서 시장이 뭐 2700 또는 2750, 뭐 2800까지 이렇게 지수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흐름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기존의 매물을 잡아주면서 주가가 상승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코스피만. 네.
그러기 위해서는 거래 대금이 증가하는 현상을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아직까지 거래 대금이 지난 7월 수준에서의 거래 대금을 아직 능가하는, 넘어서는 거래 대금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평가가 거래 대금이 없는 상승에서의 흐름은 당분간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다라는 측면으로 해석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거래 대금이 왜 안 늘까요? 사실 증시 대기 자금이 꽤 있다라는 얘기들은 기사를 통해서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 실제 거래되는 자금이 적다라는 건 여전히 좀 시장의 심리가 불안감을 좀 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한 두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고객 예탁금이 한 56조 원까지 늘어났거든요.
네.
최근에 좀 감소해서 53조 원입니다. 주가가 완전하게 상승 돌파 구간에서의 흐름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60조를 넘어서야 되거든요.
네. 60조.
왜냐하면 고객 예탁금이 가장 많았던 때가 지난 20년, 21년 이때 70조 넘었었거든요. 75조, 76조 이렇게 넘어섰었는데 통상적으로 주가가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상승장이 완전히 불붙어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60조를 넘어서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시장에서의 투심 자체가 아직은 좀 더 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분위기가 좀 확산되는 내용에서의 진행이 아닌가, 이 부분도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거래 대금이나 시장의 심리가 약간 좀 아쉬운 게 환율도 영향이 있는지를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장 초반에 지금 환율 보니까 1,330원대까지 내려갔고 이게 1,300원 초반까지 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것이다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아, 제가 전망한 건 아니고요. <laughs> 시장에서 그렇게 보더라고요.
<laughs> 환율 상황에서의 전망이 정확하다는 게 아니고 시장이 아직까지 힘이 없다라는 측면이 맞겠죠.
네. 네. 아,
이 힘이 없는 시장에서의 상황 이유가 환율 시장의 변동성입니다.
이유가? 왜요?
제가 자세하고 깊이 있게 말씀드리면 너무 어렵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그럼 쉽게 말씀해 주세요.
또 쉽게 말씀드리기엔 또 이게 복잡한 과정이기 때문에
<laughs> 네, 그 중간 정도로 하겠습니다.
개념 정리부터 일단 짧게 해드리겠어요.
네, 네.
최근래에서의 환율 변화의 가장 큰 변수는 달러 엔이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쵸, 엔화.
엔화의 움직임에 따라서 환율 시장에서의 흐름이 1380원에서 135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어제 큰 변수가 있었죠.
네.
장중에 달러 인덱스, 그러니까 달러 지수가 어제 장중에 102 수준을 하향 돌파했어요. 물론 본장과 오늘장에서 102를 다시 회복하는 과정에서의 모습이 나타났지만 102를 하향화하면서 102라고 하는 것은 올 연초와 지난해 연말 상황에서의 흐름이거든요.
네. 네.
저점 구간입니다.
네.
여기를 하향했기 때문에 어제 20원이 넘는 장중 하락이 나타났어요. 금융시장은요, 큰 돈들은 변동성을 싫어합니다.
네.
소프트한, 안정적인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우리는 이제 투자 자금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변동성 좋아하죠. 수익률, 즉 변동성, 리콜, 리스크는 수익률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시장에서 큰 자금들을 운용하는 헤지펀드나 큰 자산을 하는 이제 운용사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일단 돈을 뺍니다.
그쵸.
그래서 어제같이 환율의 변화가 심각하게 움직일 때는 일단 위험을 최소화시키는 리스크 요인을 작동시키지 않는 형태로의 시장 분위기가 나타나죠.
네.
오늘은 다소간의 흐름이 안정화되는 흐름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기관이 일부 시장에서 매수를 하는 형태에서의 흐름들이 진행되는데요. 그럼 환율 딱 놓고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엔화에 대한 연동성, 이번에는 달러 지수에 대한 연동성 흐름인데요.
네.
요 메커니즘을 이해하려면 미국의 금리입니다. 미국의 금리 상황을 현재 판단을 해보게 되면 올해 0.75를 인하하겠다라는 게 시장에서 깔려 있어요.
그쵸.
왜냐하면 미국 기준금리가 5.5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10년 국채 수익률은 3.9입니다.
네.
보통 기준금리와 10년 국채 수익률의 스프레드는 1%로 우리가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통상 5.5에서 1%를 차감시키면 4.5가 일반적 수준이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10년 국채 수익률이 3.89라고 한다는 것은 0.7 정도의 그 갭이 있죠.
갭이 있는 거죠.
그럼 올해 0.7을 한다는 겁니다. 시장에서 인식하고 있어요. 그럼 2호씩 세 번을 할 건지 0.5, 0.25를 할 건지 요 편차거든요.
네. 네. 그쵸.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짚어볼 내용은 9월, 11월, 12월이 연준 행사입니다.
네.
12월은 관례적으로 내년도 재정정책을 수립하기 위해서 금리를 건드리지 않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었어요. 아주 급박하지 않으면.
네.
그럼 두 번의 기회가 있어요.
네.
9월과 11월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0.5를 하는 시점이 지수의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게 9월일지 11월일지. 이제 시장에서는 0.75를 하는 게 시장의 지배적 의견이고요. 0.5를 하는 시점이 9월이냐 11월이냐. 요 시장의 터닝 포인트를 가늠하고 있는 시장에서의 미국 시장에서의 분위기입니다.
네.
우리 시장에서의 상황을 너무 좋아. 왜 환율이 빠졌는지는 이제 여기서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우리 금통위 22일 날 있죠. 금리 동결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미국의 금리가 0.75를 올해 인하할 것 같은데 우리는 인하하기가 좀 어려워요.
우리는 선제적으로 인상했는데 선제적으로 인하는 못하는군요.
네, 지금 부동산, 가계부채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전격적으로 한국은행에서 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한미 금리 차에 대한 부분으로 인해서 환율이 어제 크게 빠졌던 거예요.
네.
물론 달러도 빠졌지만 여기에 반해서 하락의 폭이 컸던 겁니다. 그럼 주식시장으로 넘어와야 되겠죠. 요 어려운 얘기는 이제 이런 대략적인 <laughs> 내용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laughs> 요거는 그냥 지나가셔도 됩니다.
네. 이제부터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나중에 이제 제가 다 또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주식시장으로 넘어와서 그러면 환율의 하락이 좋으냐 나쁘냐 먼저 이 기준을 가지고 좋습니다.
네.
우리가 통상 네, 왜냐하면 통상 주식시장이 굉장히 활황이었고 좋았고 경제 상황이 좋았던 시점을 보게 되면 환율이 1,150원이었어요.
환율 하락은 좋다.
그리고 1,250원 수준이 되면 주식시장이 굉장히 활황장에서의 흐름이 나타나는 예전의 상황들을 많이 보여줬어요.
네.
지금은 이 활황장으로 가는 과정이거든요. 변동성만 제어가 되게 되면 지수는 긍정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럼 여기서 하나 대질문이 나오겠죠.
네.
아, 환율이 내려가면 수출 관련주들에 대한 자극적인 그 내용에서 흐름이 아닌가. 우리나라 수출 위주의 국가인데 5대 수출 품목을 보면 반도체, 자동차, 뭐 석유화학, 철강, 조선, 디스플레이가 5대 수출 품목인데 이 5대 수출 품목에 대해서 환율이 내려가게 되면 수출이 저조한 그 기록을 나타날 것 아닌가라고 많이 말씀을 하세요.
네. 네. 그렇죠.
아닙니다. 환율이 내려가도 수출 관련주들의 상황에서의 주가와 현상들은 긍정적이에요. 올 초에 주가가 가장 강했던 섹터가 자동차 업종이거든요.
네.
현대차가 올 초에 20만 원, 18만 원에서 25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이때 환율이 1,300원, 1,290원이었습니다.
네.
좋지 않았어요.
네.
1,360원에서 하락해서 이 가격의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환율과 민감하게 수출 관련주들의 주가 하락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전제로의 근거는 틀리다라는 얘기죠. 반도체 수출 경기가 굉장히 좋았던 시절에서의 환율이 1,150원, 1,200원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크게 흔들림이 있을 때는 이들 종목이 약화되는 현상에서의 모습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소프트하게 움직임이 진행되면서 우하향하는 과정에서 흐름들이 나타나는 현상들을 볼 때는 수출 관련주, 주식시장 둘 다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어요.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 단기적으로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최근까지 강했던 4대 주요 그 흐름들이 있죠. 전력기기, 방산, 화장품, 라면, 음식료.
음식료? 네.
요 종목들이 수출 관련주 아닙니까?
네.
대표적인. 이 종목들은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됩니다.
수출주이기 때문에.
네. 왜냐하면 오늘 같은 경우에 전력기기가 올라가긴 하지만 제자리 걸음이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이들 종목에 대해서는 판단해서 흐름을 이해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해서 환율에 대한 부분 내용을 짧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시간이 더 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다면 우리 일타 강사, 우리 김대주 대표님의 이런 관련한 시장의 움직임이 환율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하게 듣고 싶은데 이렇게 시간이 한 20분밖에 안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네. 저도 아쉬워요.
자, 이어서는 이제 섹터 중에서 2차 전지를 최근에 외국인이 좀 삽니까?
네. 아, 좀 어렵습니다. 사는 건 아니고요.
네.
안 팔고 있습니다.
안 팔고 있다.
네.
이거 뭐 어떻게 <laughs> 해석해야 되죠?
이차전지에서 대표적인 종목이 셀사에서 삼성 SDI와 LG에너지솔루션이지 않습니까?
네.
지분율 구조를 보게 되면 LG에너지솔루션은 지난해 대비해서 지분 변화가 크게 없어요. 4.5% 지분율 구조에서 큰 변화가 없습니다.
네. 네.
SDI 같은 경우는 지난해 외국인 지분율 한 50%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한 36, 7% 수준입니다. 최근래 변동성 없는 수준에서 36, 7%에 유지되고 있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그간에 지난 5월, 6월, 7월까지는 공격적으로 2차전지 종목에 대해서 매도를 했어요. 그런데 7월 중순 이후에서부터 상황에서는 2차전지 업종에 대한 매도가 비교적 감소하면서 아직 적극적으로 사진 않고 있어요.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만큼 일부 사는 현상에서의 모습을 나타나고 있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매도세는 감소했다.
네.
하지만 아직은 매수가 전반의 흐름에서 진행되는 것은 아니다.
네.
그렇다고 본다면 주가로 넘어와서 이들 종목에 대한 해석점을 판단해 보게 되면 바닥은 맞는 것 같다.
그 바닥 맞는다라는 얘기를 언제까지 해야 될까요?
하지만 터닝 두 달 전부터 했습니다.
이거 바닥이다, 바닥이다, 이게 찐 바닥이다, 이제 바닥이다, 더 내려갈 거 없다. 2차 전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바닥 얘기만 하면은 이제는 소스라치게 놀라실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그런데 뭐 최근에 이제 지수가 빠져서 영향력으로 가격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하긴 했지만 최근 한 달, 두 달 사이에서 2차전지 종목의 주가 상황을 보게 되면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 33만 원 전후로 해서 움직였거든요.
네. 네.
약간의 편차는 있지만 삼성 SDI 같은 경우는 31만 원 전후로 해서 지금의 가격 수준에서 큰 편차 없는 최근 한 달 수준에서의 가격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네, 네.
최근 주가 크게 빠진 상황 하에서도 이들 셀사의 주가들은 비교적 견조했습니다. 하이닉스가 12%, 13% 빠지고 뭐 삼성전자가 그 비슷한 수준으로 주가 빠질 때 일시적인 하락이 나타났지만 일부 회복하는 현상들이거든요.
네.
바닥은 바닥입니다.
네.
언제 올라갈지는 우리가 바닥은 지나고 나서 바닥인 것을 확인하듯이 지금 바닥점을 지나고 가고 있다라고 판단되고요.
네.
외국인의 매도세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긍정적으로 판단되는 2차전지 업종에 대한 흐름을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어서 금융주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네.
매력쟁이 금융주는 다시 한번 좀 랠리를 펼쳐내고 있습니다. 오늘장에서도 금융주의 강세가 지금 나타나고는 있는데 좋은 건 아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참 투자를 안 하시는 섹터예요.
조선주 금융주는 안 사지게 되죠.
왜 그러시는 걸까요?
왜냐하면 한번 딱 올라갈 때는 관심 갖고 보다가 한 4, 5일, 6, 7일 또 안 움직여요.
네.
그러니까 살려고 마음 먹었다가 아, 내일 사야지 했는데 안 움직입니다.
네. 안 움직여서 또 매력이 안 느껴지는군요.
네, 그리고 하루 이틀 좀 시간이 지나서 또 움직여요. 근데 이 움직이는 폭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다.
그게 좋은 거 아니에요? 변동성이 크지 않은 게?
저는 좋아합니다. 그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투자 관점으로 판단을 하는데 이렇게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조금 조금 조금씩 움직이기 때문에 흐름에 있어서 금융주를 잘 안 사는데요.
네. 네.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판단하거든요.
금융주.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금융주를 말씀드리면서 value 프로그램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일본의 미쓰비시 은행이 value 프로그램 작동되면서 PBR 0.3에서 0.9, 은행주는 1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네. 네.
자기 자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0.9까지 올라왔고 전 세계적으로 미국, 일본, 중국 다 은행주들이 PBR 0.9 수준에 현재 도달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KB금융이 어느 수준에 있느냐를 판단해 보게 되면 5만 원대에서 출발했죠.
네.
이때 PBR이 0.2, 0.3이었어요.
네.
지금 8만, 9만 원 근처까지 왔어요. 지금 PBR이 0.6입니다.
얼마예요? 아직도 0.6입니까?
네, 그러면 12만 5천 원까지 간다라는 게 제가 일본의 그 value 프로그램 작동되면서 은행주의 움직임에 대한 흐름으로 이해를 시켰던 부분이고요.
네.
그렇다면 은행주 지금 살까? 라고 말씀하시면 저는 은행주보다는 증권주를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증권주.
네.
오늘 증권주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
아, 그런가요?
네.
제가 증권주를 한번 세일즈 해 볼까요?
<laughs> 과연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게 넘어갈 거예요.
<laughs>
사실 코로나 때 증권주 많이들 사셨어요. 특히 키움증권.
그렇죠. 네.
네.
증권주들이 대표적으로 지금 지수 상황을 판단해 보면 한 2,500포인트에 머물러 있어요. 이유는 많이 있죠.
2500선. 네.
뭐 PF 대출, 뭐 여러 가지 증권주에 대한 악재 요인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충당금 다 쌓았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움직여야 되는데 이제 실적을 봐야 되겠죠.
네.
Brokerage 수익, 그러니까 중개 수수료 부분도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증권사에서 이제 brokerage house이기 때문에 이 수수료를 많이들 평가하시는데 얼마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식 35% 정도 됩니다.
그 비중에서, 수익 비중에서? 오, 큰데요? <laughs> 아이비가 훨씬 더 크군요.
65%는 IB 쪽입니다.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증권사의 수익 구조를 판단할 때는 거래대금이 늘어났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부분보다는 IB 쪽에서의 어떤 환경이 변화했는가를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됩니다.
네. 아하. 네.
PF는 여전히 안 좋습니다.
네.
부동산 쪽은 앞으로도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채권 쪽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증권사들이 은행과 비슷하게 채권 보유액이 많아요.
네.
대형사 위주입니다. 그래서 채권의 가격은 금리가 내려갈수록 평가 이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채권 거래는 금리가 내려갈 때 이익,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도 이익 나면 사고 팔고 이익 나면 사고 팔고 계속 올라갈 때 사고 팔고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쵸.
주가 하락할 때는 그냥 보유해버리지 않습니까? 채권 시장도 똑같습니다. 채권 가격, 그러니까 금리가 내려갈수록 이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매가 많이 일어납니다.
네.
최근 매매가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보유 평가액 자체가 굉장히 크게 증가하고 있어요. 금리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IB 쪽에서 채권 쪽에서 이익치가 계속 개선되고 증가하고 있거든요. 충당금 다 쌓았고요. brokerage 수익도 일부 늘어나고 있고 IB 쪽의 수익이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주가는 현재 2,500포인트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지금 수준에 맞춰야 되겠죠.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 키움증권 잠깐 말씀하셨는데 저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요. 키움증권에 대해서는 좀 더 갈 여지가 있다.
네.
그런데 키움증권은 PBR이 조금 높습니다.
PBR이 지금 7, 9배.
0.7 뭐 요 정도 합니다. 나머지 증권사들은 뭐 삼성증권, 한투증권 뭐 등등등등 PBR 0.65 뭐 요 정도 수준이에요.
0.6. 네.
근데 제일 빠른 게 또 많이 간다 해서 저는 키움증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판단하는 내용으로 금융주 내에서 투자를 하신다라면 증권주 어떠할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금융주 안에서도 이제 지주사보다는 지금 시점에서 더 매력적인 종목군은 증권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전에 출연하셨을 때 이제 로봇주를 좀 긍정적으로 보신다.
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top pick으로 보셨는데 주가가 저점을 딛고 좀 V자 반등을 하고 있어요.
네네. 왜 올라간지는 이유를 특별하게 정확하게 대는 그렇습니다.
많이 빠져서. 네. 많이 빠져서죠, 뭐.
소외주입니다. 소외주.
예.
최근 시장에서 흐름을 보게 되면 소외주들이 주가 움직이죠.
그렇죠.
뭐 엔소프트 신작 얘기도 있지만 소외주 개념으로 주가 움직이는 현상들이 있고요.
네. 엔소프트도.
네. 그리고 게임주들이 대표적인 성장주 섹터에서 그 어떤 단계별로 주가 움직이기보다는 그로스에서 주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흐름들이 많이 나타나요.
네.
성장 섹터에서.
네.
그리고 로봇주에 대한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어제 그 전진건설 로봇이라고 상장됐죠. 주가는 그렇게 탄력적이지 못했는데 아마 다음 달 정도에, 그러니까 지난주에 그 클로봇이라고 해서 로봇주에서 굉장히 관심이 부각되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예비심사 통과했습니다. 그러면 한두 달 내에 상장되겠죠. 그래서 로봇주에 대한 평가도 분위기가 만들어가는 과정들이 진행된다.
네.
그래서 로봇주는 장기 소외주이고 분위기가 만들어간다라는 측면에서 앞으로 조금 더 상승 흐름이 성장 섹터에서 주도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도 두고 있다.
우리 또 김대준 대표님은 항상 시원시원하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근데 또 그 말씀이 또 대부분 맞아가지고 더 저는 참 좋아하는 분입니다. 자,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지금 보면 거래량 자체도, 거래 대금 자체도 많이 줄어 있다라는데 어떻게 지금 관망하는 분들 계속 관망해야 되나요?
거래 대금. 네네. 우리 여앵커 잭슨홀 미팅이 시장에 영향을 준 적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2022년이요.
그렇죠. 파월 의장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그때 소비자 물가지수가 9.1, 7월에 9.1 나왔고요.
아이고, 네. 네.
8월에 8.5 나와서 시장은 안도했어요.
네.
와, 경기 좋아진다. 근데 파월 의장이 뜬금없이 그 잭슨홀 미팅에서 충격이 더 올 것이다라고 해서 지수가 2,400에서 2,100까지 빠졌거든요.
와, 그때 정말 악몽 같았어요.
딱 한 번이었으면 딱 한 번.
네.
그리고 지금까지 잭슨홀 미팅에서는 아무런 메시지가 없었어요. 왜?
사실 그렇게 관심이 없던 거 아닙니까?
잭슨홀 미팅은요, 연준 위원들이 휴가입니다.
우리가 휴가 가서 일 얘기 안 하지 않습니까?
약간 큰 그림 그리는 자리잖아요.
좋은 얘기로 해서 큰 그림이고요. 그냥 휴가지에서 그냥 여러 가지 교류 관계를 넓히는 세미나거든요.
네. 세미나, 세미나. 네.
그런데 이번 잭슨홀 미팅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겁니다.
그래요?
나올 만한 내용이 없습니다.
만약에 파월 의장이 아직은 갸웃갸웃 잘 모르겠다, 혹은 여지를 50bp 열어두겠다, 이런 좀 극단적인 이야기를 할 가능성도 좀 없을까요?
네. 뭐 파월 의장하고 클린턴, 아니 그 트럼프 후보하고 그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물론 그런 여지도 있겠지만 그런 위험수를 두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나올 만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잭슨홀 미팅에 대해서 크게 염두에 두고 신경 쓰고 이 부분을 우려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원시원한 또 view를 제시해 주시는 KR리서치 김대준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의 흐름을 읽어보는 판을 읽어라 함께 하셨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